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대학 청년부 지체들. 삼월 십육일 날 화요일 날 Bible Time 묵상 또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네, 이십팔 장 출애굽기는요, 이제 그 제사장의 옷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제사장들은 어, 성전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그러는데요. 그 제사장들은 아무 옷이나 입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들이 입어야 될 옷이 있는데요. 그 옷을 입음을 통하여서 그들의 생명을 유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사십삼 절, 우리 오늘 그 구약 성경의 어, 끝절 사십삼 절 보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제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이 옷을 꼭 입어야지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는데요. 어, 하나님의 임재에 들어갈 때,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할 때 반드시 제사장들은 이 옷, 그러니까 예수님을 예표하는 옷을 입어야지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정결케 하신 모든 symbolism들이 다 옷에 있었는데요. 아, 그래서 그 옷을 여섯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사 절에 보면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어, 속옷과 관과 띠로 이렇게 여섯 가지 옷을 잘, 아, 입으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이제 청색, 자색, 홍색 이런 것들이 다 예수님의 그런 그 왕되심과 또 예수님의 보혈 되심과 예수님의 그, 그 하나님 되심을 또 우리를 위해서 희생해 돌아가신 내용들을 다 symbolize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한 가지 또 주의, 주의할 점은 이렇게 아, 옷을 만들 때 하나님은 사람을 사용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절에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게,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을 통하여서, 그러니까 잘 skillful하게 아, 기술적인 면과 또 성령 충만한 사람을 통하여서 이 옷을 만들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 우리의 그 기술과 달란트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여러분들이 있는 달란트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멋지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또 이 옷에 대해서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이 판결 흉패에 대해서 얘기 나오죠. 그래서 이 그들의 가슴에 아, 흉패, 그래서 우림과 둠림으로 이렇게 그들이 나중에 아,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이렇게 판결 흉패를 통하여서 어, 하나님의 그 direction을 어, 받는 것을 나중에 또 성경책에 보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우림과 둠림의 이야기는요, 이 돌멩이라는 얘기도 있고 또 어떠한 그냥 그 뽑기 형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분하는 데 사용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갈 부분은 이 이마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것을 이렇게 띠로 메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한테 언제나 성결한 거룩한 삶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이렇게 있을 때, 아, 그것을 계속 이마에 기억하면서 리마인드하면서 그들이 섬길 때마다 아, 그렇게 아, 스스로에게 아, 잊을 수 없는, 잊어버리면 안 되는 그러한 아, 마커로 이렇게 이마에 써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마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써있으면은 그들은 볼 때마다 스스로 서로를 볼 때마다 성결을 리마인드하는 그러한, 아, 그러한 reminder가 됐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제사장들의 옷에 대해서 잠깐 보게 되었고요. 아, 그냥 제사장들을 보면서 우리는 주님의 보혈 없으면은, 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생명에, 아, 유지할 수 없는 그러한, 아, 아주 중요한 그런 파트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아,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이제 드디어 마지막 일들을 잘 총정리하시는 이야기인데요. 여기서 주의 부분들은 이제 십오 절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명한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지언저, 이것은 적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선지자 다니엘을 통하여서 적그리자, 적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 적그리스도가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러니까 성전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어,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본인 스스로가 하나님이라고 어, worship하라고, 본인 스스로를 예배하라고 드러낸 그 후부터 이제 가장 큰 대환란이 시작된다라고 합니다. 그 후에 이제 뭐 육육육이니 아니면은 그 정말 계시록에 나오는 엄청난 그런 환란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 그러니까 그러한 환란의 시작의 한 가지 마커 포인트가 바로 적그리스도가 스스로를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보시고 마지막 때 살아갈 때 적그리스도가 드러날 때 아, <clears throat> 그때부터 이제 큰 환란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그러한 환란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어, 이전에도 없을 큰 환란. 그러니까 이십일 절 이는 그때 큰, 큰 환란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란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는 말씀 보면요. 이 환란은 엄청난 환란, 그냥 우리가 평상시 느끼는 그런 환란의 intensity가 아니라 엄청난 큰 어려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에 보면 자세히 설명이 돼 있죠. 네.
아, 그래서 그렇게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그러니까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그러니까 이렇게 마지막 때 일이 급하게 번쩍 또 모든 사람들이 볼 정도로 이렇게 일어난다. 하나님의 예, 예수님의 재림은요, 그냥 어느 비밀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 반드시 모든 사람들이 recognize 하게 될 것이고 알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 많이 논란이 있는 말씀인데요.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지니라. 이런 말씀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가면은 주검, 그러니까 이제 죽은 body잖아요. corpse 영어로는. 근데 vultures will gather. 그러니까 그 마지막 때에 되면 썩어버리는 그러한 아, 악취가 나는 일은 있을 때 독수리들이 모일다. 그러니까 마치 아, 그 마지막 때가 될수록 더 어, 악한 것들이 더 생기게 될 것이고 어, 급속하게 그것을 보여주게 될 것이고 그걸 통하여서 vulture들, 그러니까 독수리 같은 vulture들이, 그러니까 더 악한 것들이 그것을 더 잡아먹기 위해서 더 드세를 부릴 것이다. 악한 건 더 심하게 될 것이라고 해석하면 좀 아, 안전한 해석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점점 날이 갈수록 어두워지고 악해지는 것이 보이죠. 아, 마지막 때가 가깝다는 그런 메시지죠. 제가 나누고 싶은 그래서 말씀은요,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있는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이 좀 눈에 들어왔습니다. 밭에 있는 자들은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이런 마지막 때가 일어날 때 밭에 있는데 겉옷을 가지러 뒤를 돌이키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는 얘기죠. 어, 이런 시급하고 마지막 때가 있는데도 어느 것이 더 우선인지 알지 못하고 어, 있지 말라라는 것이죠. 어, 깨어서 지금이 어느 때인지 깨닫고 우선순위를 잘 하라. 지금 어, 환란이 엄청나게 벌어지고 적그리스도가 지금 드러나고 어, 예수님께서 지금 엄청난 이런 시련이 올 때 정신 차리고 거기에 집중하라는, 해야 될 것. 지금 빨리 아, 주님의 메시지와 워닝을 듣고 움직이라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마지막 때가 됐는데도 밭에 나가서 겉옷을 가지는 일들을 아, 한다는 것이죠. 아, 지금 나의 삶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는 팬데믹을 지나가고 있고 어, 엄청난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려움들의 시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정말 주님의 음성을 빨리 깨닫고 귀담아 들어서 주님의 워닝을 마음속에 새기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 이 마지막 때에 살아가온 청년으로서 정말 어, 다른 그리스도인들, 다른 세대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보다 매우 특이한 특별한 상황에 처해 있는 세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가면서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어, 정말 마지막 때를 주님의 warning을 마음판에 새기며 깨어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어, 바랍니다. 어, 힘내시고요. 주 안에서 영적인 것에 더욱더 눈뜨고 살아가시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가 믿음의 눈을 볼 때 날이 갈수록 주님의 오실 날이 하루속히 다가오고 있는 것을 또 급하게 다가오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지만 아직도 잠자고 있거나 또 이것의 심각성을 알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어, 제사장들이 이마에 하나님 앞에 성결이라는 것을 붙이며 서로에게 리마인드하며 스스로에게 리마인드한 것처럼 우리도 정말 주님 안에서 마지막 때에 깨어서 주님의 길을 준비하고 예비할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